오늘 우리 이동규 과장하고는 지난 2015년부터 같이 근무를 하면서 올해까지 한 4년 정도 같이 근무를 했네요. 짧지 않은 시간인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회사 내에서 차장으로 승진한 다음에 첫 번째로 같이 일한 동료 직원이라 일단 이동규 과장은 저한테 굉장히 남다른 인연이 된 것 같고요. 근데 올해 말 다음 주면 제가 다른 지역으로 인사발령이 나게 되는데 또 이런 좋은 자리에 멘티와 멘토라는 주제로 소개를 해줘갖고 더욱더 고맙고 마지막까지 좋은 추억 만들어주고 오늘 겨울인데 날씨도 따뜻한 날 같이 산책할 수 있어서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.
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또 멘토와 그 다음에 직장 상사, 때로는 이제 형님 같은 분과 이렇게 편안하게 얘기하면서 지낼 수 있는 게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오늘 되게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.
이동규 과장하고 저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. 둘 다 이 딸 둘의 아빠인데요. 우리 예나하고 지안이랑 행복하게 잘 지내고 좋은 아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차장님이 지금 주말 부부를 거의 6년 동안 하셔서 가족들이랑 많이 좀 떨어진 기간이 많았는데 이제 좀 있으면 좀 더 집이랑 가까워지는 근무처로 이동을 하시게 되니까, 그리고 아내분 형수님이랑 그리고 예성이 예주랑 좀 보다 더 많은 그런 시간들을 같이 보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